제가 진짜 신기한 거 말씀드리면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안 맞아서 고민하는 분들은 너무 많고, 반대로 드라이버는 난 너무 잘 치는데 아이언이 너무 안 맞는다는 분들은 잘 없어요. 이게 결국에는 쓸어치냐 못 쓸어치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차라리 쓸어치는 타법을 내가 익혀서 드라이버가 쉬워지고 아이언은 좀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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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그런 식의 골프가 훨씬 더 효율적이고 쉽다라는 거죠. 자, 물론 아이언도 7번, 6번, 5번 내려갈수록 안 맞는 분들도 정말 많죠. 자, 근데 내가 일단 드라이버를 제대로 자신감 있게 치지 못하니까 필드 나가서 오비 나고 터져버리면 그 다음 뭐 치기가 싫어지잖아요. 결국에 내가 쓸어칠 줄 알아야지만 긴 클럽, 특히나 드라이버를 잘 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짧은 클럽은 내가 좀 바로 들어가는 느낌, 긴 클럽들은 내가 뒤에서 쓸어치는 느낌인데, 자꾸 다들 쓸어칠 때 오른쪽으로 쓸어치려고 그런다라는 거죠. 잘못된 게요. 잘못된 부분이, 자, 오른쪽 팔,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쓸어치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자꾸 왼쪽과 왼쪽 팔로 내가 쓸어치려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쓸어친다라는 게 그게 뭐냐면은 완만하게 스윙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다운스윙 때 넓게 스윙이 이루어진다라는 게 결국엔 쓸어친다라는 건데, 자, 왼쪽 팔과 왼쪽으로 내가 쓸어치려고 하게 되면 뭐가 달라지냐면요. 첫 번째, 클럽을 넓게 내리게 돼요. 백스윙 top에서 아래쪽으로 다운스윙 할 때 아무리 쓸어치고 싶어도 오른쪽으로 쓸어치게 되면 결국엔 스윙이라는 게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가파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왼쪽으로 쓸어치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넓게 스윙이 이루어져요. 넓다라는 거는 이 범위, 다운스윙의 폭을 말하겠죠. 왜냐면 왼팔과 왼쪽을 쓸게 되면은 왼어깨가 낮아지고 그 다음에 턱에서 분리가 되면서 옆쪽으로 손목을 이렇게 옆으로 풀어주게 됩니다. 왼팔을요. 다운스윙 범위 자체가 넓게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 아래쪽으로. 자, 그래서 왼쪽으로 쓸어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왼팔과 왼팔꿈치가 쓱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쓸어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쓸어치게 되면 쓸어치는 것 같지만 퍼올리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거리가 안 나요. 쓸려는 맞는데 거리가 멀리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왼쪽과 왼팔로 내가 쓸어치려고 하게 되면은 뭘 느낄 수가 있냐면, 첫 번째, 손목이에요. 1단계는 손목. 손목이 내가 떨어지지 않고 찍히지 않고 손목이 옆으로 돌아가는 걸 느끼는 게 1단계. 자, 이게 된다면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왼쪽 팔과 어깨예요. 분리가 되면서 쓸게 되면은 이렇게 완만한 형태로 다운스윙이 넓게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두 번째 단계고, 여기까지 내가 만약에 잘 된다. 그럼 마지막에는 뭐냐면, 마지막에는 왼쪽 무릎까지 하체예요.
우리가 왼쪽으로 쓸어치게 되면은 마지막에는 결국에 왼쪽에 하체까지도 이렇게 바운스가 타지면서 리듬감이 생겨요. 그러면은 마치 내가 디딤발이 이렇게 디뎠다가 일어나진 형태로 바운스가 타지면서 제대로 쓸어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top에서부터 낮아지면서 최저점에서 내가 쓰러지는 형태로 스윙이 이루어지게 되면 완만한 형태의 다운이 이루어지면서 임팩트 구간에서 쓸어서 칠 수 있는 형태의 스윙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